이제까지의 대한민국 지식산업센터는 잊으셔도 됩니다. 랜드마크의 판을 바꾼 롯데월드 타워, 스타필드. 이제 비즈니스의 판을 바꿀 85,000평 초대형 지식산업센터, 인천 테크노밸리 U1센터가 부평에 옵니다. 풍부한 주거 수요와 인프라, 산업단지 배후 수요를 가까이 품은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위한 최적의 중심판에 들어서는 인천테크노밸리 U1센터. 인근 14만 5천여 명의 산업단지와 10만 8천여 주거 수요까지 풍부한 배후 수요를 품고 탄생합니다. 인천 1호선 갈산역이 도보 5분의 역세권이자 경인고속도로, 서울외곽순환도로로 바로 통하는 최적의 쾌속교통망을 갖추고 있습니다. 향후 인천 지하철 1호선, 지하철 7호선, GTX-B 연장 사업 및 경인고속도로 지하화 사업 추진 등 확충되는 교통망은 뛰어난 미래 개발 가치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인천 테크노밸리 U1센터는 10층까지 화물 차량이 바로 연결되는 드라이브인 시스템을 적용했으며 광폭도로를 통해 보다 효율적인 층간이동과 각 호실 문 앞까지 주차가 가능한 door to door 시스템을 실현했습니다. 또한 최대 5.4m의 높은 층고를 확보하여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고 제곱미터당 1.2톤의 최대 하중 계획으로 보다 안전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피스 공간은 소형 모듈화하여 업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하였으며 테라스는 최상의 view를 제공하는 휴게 공간으로 비즈니스의 여유를 더했습니다. 또한 넉넉한 주차 공간과 충분한 고층 전용 엘리베이터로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인천 테크노밸리 유원센터는 지금까지의 지식산업센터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개념의 최첨단 복합 상업시설입니다. 부평 최고시설의 7개관 1220석 멀티플렉스 영화관, 자연과 휴식이 만나는 그림 같은 수변공원, 상주 인구 약 1만 명의 거대한 고객층을 흡수하는 스트리트몰, 부평 쇼핑 문화의 랜드마크가 될 초대형 상업시설 유원플렉스에서 상가 투자의 성공을 만나보십시오. 또한 공간 활용도가 높은 복층 설계, 여유로운 발코니, 풀옵션 빌트인이 적용된 최고급 오피스텔형 기숙사와 함께 푸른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선사하는 옥상 정원과 잔디광장은 상업시설과 어우러져 색다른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하게 됩니다.
우리 같은 제조업은 무엇보다도 업무를 위한 최고의 환경이 필요합니다. 일단 교통요지인 갈산 역세권이 자리하고 드라이브인 시스템의 층고도 높아 업무 환경이 좋고 효율적입니다. 비즈니스는 속도거든요. 그래서 전 인천테크노밸리 유원센터를 선택했죠.
상가 투자는 뭐니 뭐니 해도 배후 수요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배후 수요가 많은 상가를 알아보던 중에 유원플렉스를 보고 아, 이거다 싶었어요. 주변 산업단지, 주거단지, 배후 수요도 풍부하고 또 단지 내에 지식산업센터의 안정적인 고정 수요로 정말 믿음이 가더라고요. 무엇보다도 1200석의 멀티플렉스 영화관이 있어서 다양한 고객층이 찾게 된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었습니다. 낭만적인 수변공원까지 품은 스트리트형 상가 유원플렉스, 정말 든든합니다.
제조업, 섹션오피스 등 업무시설은 물론 영화관, 스트리트형 상업시설, 테마공원, 빌트인 기숙사까지 한 곳에서 만나는 비즈니스 복합문화 도시. 이제 비즈니스 투자의 한판승이 인천테크노밸리 유원센터에서 시작됩니다. 인천테크노밸리 유원센터를 만나십시오.